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후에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가 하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떡을 먹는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하면, 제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야, 이 말씀 참 어렵다. 누가 능히 이 말씀을 받아듣고 이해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때로부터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가요. 그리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12 제자에게 물으세요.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으세요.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사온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 우리가 알고 믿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뭘 알았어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영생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알았다고요. 두 개를 알았어요. 근데 말씀에 보면 우리가 라고 나와요. 이 사실을 알았던 주체가 누구냐면 제자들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어요. 그죠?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다는 사실을 누가 알았어요? 베드로가 알았어요. 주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서 제자들이 알았던, 고백했던, 깨달았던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는 거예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에 가면 아주 대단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믿음을 갖게 된 것이 베드로 자신의 실력이나 자원이나 베드로 속에서 나온 결과물이 아니라는 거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뭘 주셔야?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네가 그 자리에 이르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으로 돌아가서 다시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베드로가?
베드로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이 은혜를 주셔서 선행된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알고 믿었습니다 라고 자기네들이 고백하지만 사실은 자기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지금 남겨지는 현재 제자들의 모습은 제자들이 잘해서, 제자들이 실력이 있어서, 제자들이 똑똑해서, 제자들이 그럴듯해서 이 모습 이대로 제자들의 모습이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끌고 오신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다. 바꾸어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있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곳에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고 우리가 한 몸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것은 내 실력이나 아니면 운이나 내 자원이나 내 어떠함이나 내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잘 배워서 나는 이만큼 제대로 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결과로 주어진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무조건적인 은혜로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다, 그 말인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우리가 뭔가를 잘하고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목사입니다. 제가 뭐 믿음이 좋아서 목사가 됐을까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똑똑해서 목사가 되었을까요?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의 불러주신 은혜, 그것밖에는 대답할 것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현재 모습 그대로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불만족스럽고 불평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뭘요? 하나님의 선행되어진 은혜를 생각하면 아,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주셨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6절에 보세요. 지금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말해요. 아버지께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주지 않으셨으면 제자들은 지금 여기 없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베소서 말씀처럼 창세 전에 미리 선택하시고 예정하신 예지 예정, 창세 전에 우리를 먼저 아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 은혜, 그 은혜. 제자들이 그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뭘 가르쳐 주셨습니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습니다. 예수님은 뭘 나타내 주셨습니까? 아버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아버지는 예지 예정되고 선택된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주셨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받아서 아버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으로? 7절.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어요. 제자들은 알았어요. 뭘 알았어요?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과 기적과 교훈과 복음의 말씀이 예수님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셔서 예수님이 지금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이 알았다고요. 무엇으로? 8절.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고 그들은 이것을 받고, 말씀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 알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도 믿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제자들이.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말씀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니까 그 말씀을 제자들이 듣고 아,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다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예정하시고 불러주셨다는 그 은혜. 그리고 또 하나의 은혜는 뭔가 하면 제자들은 어리석고 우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인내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제자들은 마치 저와 여러분들처럼 사오정이에요. 알려줘도 못 알아듣고 이해를 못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믿음이 생길 때까지 가르쳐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니 어느 순간에 제자들은 말씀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분이시구나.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알고 믿게 되었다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지 예정된 은혜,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가르쳐 주시고 일러주신 예수님의 그 두 은혜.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인 거예요. 제자들의 모습은. 지금 제자들은 몇 명입니까? 몇 명이에요? 예? 한 명은 지금 예수님 팔려고 밖에 나갔으니까. <laughs> 11명. 멸망의 자식인 가룟 유다는 제외하고 11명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세요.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믿지 않은 사람이고 마귀의 자식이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11명이죠. 여러분, 세상과 비교하면 11명은 너무 보잘것없고 작고 초라한 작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입니까? 너무 소중하고 귀해요.
왜 소중하고 귀할까요? 왜 예수님의 눈에는 이 11명이 소중하고 귀할까요? 뭐 많이 가졌기 때문에, 똑똑하기 때문에, 배웠기 때문에 아니에요. 뭐 이유가 있다면 뭐 때문이에요? 복음을 가졌다는 이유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을 가졌고 이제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구원과 영생을 전해줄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누구밖에 없어요. 이제는 이 11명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이제 어디 가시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버지께로 가시니까 이제는 누구밖에 안 남은 거예요. 말씀으로 훈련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알고 믿었던 11명 외에는 준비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복음을 가졌고 이 복음을 전해서 세상으로 하여금 구원을 얻고 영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제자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은 한 단어로 찾아보세요. 뭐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단어 한 단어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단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뭘 위해 기도하세요? 11절 하반절에 보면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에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보전하사. 12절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하신 일이 뭐였다고요? 제자들을 보존하고 지켰다고요. 아까 요한복음 6장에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입니다. 이거 뭐 한 거예요? 예수님이 보존케 해주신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남은 거예요. 12명의 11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은 보전이에요. 보전. 여러분, 보전을 다른 말로, 다른 번역의 성경으로 찾아보면 이겁니다. 보호하고 지켰다는 거예요. 보호하고 지켰다. 단순히 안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호하고 지켰다는 거예요. 뭘요? 어디에서부터? 악한 사탄으로부터, 죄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지켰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지역교회, 공동체도 교회입니다. 바른목양교회가 보존되어야 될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다른 표현으로 교회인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고 지켜야 될 당위성이 있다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를 보호하셔야 되고 지켜주셔야 돼요? 그 이유가 뭐예요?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 내가 공생애 있을 때 제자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일을 했어요. 근데 이젠 내가 아버지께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께, 성령님께 제자들을 보존하고 지켜주세요. 보호하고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왜 제자들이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아야 됩니까? 세상으로부터, 핍박하는 사람들로부터, 악한 죄로부터, 이 세상의 문화로부터, 세속적인 가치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아야 되냐고요. 왜 내가 너를 보호해야 돼? 교회를 왜 지켜야 돼? 이렇게 물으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되냐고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뭘 가졌어요? 복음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요, 있어야 되는 이유는 하나예요. 뭘 가졌기 때문이에요? 복음을 가졌다는 이유밖에는 없어요. 우리는 복음을 가졌어요. 가졌다는 것, 안다는 것, 그것만으로 족한 것이 아니에요. 가졌으니까 너 혼자 믿고 천국에 가라, 이것이 아니잖아요. 그걸 뭐 하는 거야? 내가 복음을 가졌어요. 그러면 내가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죠. 복음을 살아야죠. 그리고 그 사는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이 지금 지킴을 받고 보호를 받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교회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요, 내가 복음을 가졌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복음은 내가 살아내야 되고, 그리고 그 복음을 영생을 얻게 하는 도구로, 통로로 전해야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는 이유는 그거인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복음을요 진짜로 가졌고요, 복음을 내가 경험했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훈련되었고 준비되었다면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그 누구보다 소중하고 존귀한 사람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가치, 그거를 보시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가졌고 내가 그 복음의 은혜와 영광 앞에 삶을 살고 나는 이 땅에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는 거예요. 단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 믿고 천국 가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보존해 주십시오. 지키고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상황과 제자들의 상황이 다릅니다. 11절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아버지께로 가세요. 그런데 그들은, 제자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이렇게 얘기해요. 제자들은 이제 세상에 남겨집니다. 그런데 남겨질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제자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미워하는 세상이에요. 근데 제자들이 그 세상 속에서 가만히 앉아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에서 뭘 해요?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이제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주시다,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요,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호하고 지켜달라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명 때문에 기도하고 계신 거예요. 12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보존하고 지켰다. 그러니까 이제 나는 가니까 아버지께 성령께 제자들을 보호하고 지켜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계십니다. 13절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마지막 이제 고별 설교를 하시고 내가 세상에서 이 말, 이 기도를 하옵는 것은 내가 제자들을 위해서 보존해 달라는 이 기도를 하옵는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뭘 가지게 하기 위해서요? 예수님이 가지셨던 기쁨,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요 공생애를 사시면서 아버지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가시고 아버지께 성령께 제자들을 보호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존을 받으셨던 그 기쁨이 똑같이 제자들에게도 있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사시면서 제자들을 보호하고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또한 뭘 받으셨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사람들이 그렇게 핍박하고 죽이려 했지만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그 기쁨을 제자들도 똑같이 갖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 하나님이 보존하고 지켜주시기를 기도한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들 속에도 내가 아버지께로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았을 때 내가 누렸던 그 기쁨이 너희 안에도 그대로 있기를 원해서 내가 지금 이 기도를 하는 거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4장에 보면 회당에서 첫 번째 설교를 하세요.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가지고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하면서 첫 번째 설교를 하셨어요. 근데 그 설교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사람들이 믿고 막 환영하고 박수한 것이 아니라 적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을 낭떠러지에 떨어뜨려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낭떠러지로 떨어뜨리려고 하였으나 그 가운데서 지나서 나가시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좀 생뚱맞아요. 낭떠러지에 떨어뜨리려고 죽이려고 했는데 그 가운데서 지나서 나가셨어요. 이렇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신성 모독이다 돌로 들어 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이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 뭘 받고 계신 거예요? 아버지의 보존을 받고 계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를 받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걸 아셨어요. 그래서 제자들도 똑같이 그 기쁨을 누리기를 원한다 그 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사도행전에 가면 제자들이요 보존을 받아요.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아요. 예수님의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래서 낫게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하는 복음과 또 일어난 표적을 보니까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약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두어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너네들 무슨 능력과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지금 그 얘기를 하냐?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앉은뱅이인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고 일어나 걷게 되었다. 그리고 그 증거가 지금 낫게 된 사람이 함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 핑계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잡았던 유대인들이 에이 너희 공회에서 나가라 하면 쫓아내요. <laughs> 잡았는데 풀려나요. 예수님의 기도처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믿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사도행전 5장에 가면 사도들을 잡아서 또 옥에 가둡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하나님께서 제 사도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사도들이 경험합니다. 옥문을 열고 나가서 또 뭐합니까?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잡아 가두어요. 그래서 죽이려고 해요.
야, 너희들 공회에서 가르치지 말라 했잖아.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했잖아. 경고했는데 왜 또 그래? 이렇게 했더니 사도들이 하는 말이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그 오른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가 이리 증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는 또 어떻게 제자 사도들을 보호하시는가 하면 바리새인 중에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일어나서 이 사람들의 사상과 소행이 사람의 것이면 그냥 없어질 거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꼴이 된다. 이렇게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는 초대교회 사도들의 행적을 보면 사도 바울의 행적을 또 쭉 살펴봐도 마찬가지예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한밤중에 찬송했을 때 옥중이 흔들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존해 주시는 은혜. 다 제자들과 사도들과 사도 바울이 보존받았던 장면 군데군데 뭐 때문에 보존을 받았냐 그 말이에요. 복음 때문에 보존을 받았고 믿음 때문에 보존을 받았고 영혼 때문에 보존을 받았어요. 내 일신이나 내가 세상에서 뭔가를 누리는데 이득을 얻고자 보존해달라는 그런 이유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교회가요, 교회의 기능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보존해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율법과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할 때는요, 뭐 했어요? 하나님이 외세로부터 지키고 보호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정욕과 욕심과 탐심에 물들어 있을 때는 그 울타리를 헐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외세로부터 막 침략과 멸망을 당하게 하셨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셔야 됩니까? 복음과 연결이 되어 있고 상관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소아시아 7교회 가운데 보면 하나님이 보존하시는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이 밟아버리는 교회도 있으세요. 보호하고 지키지 않으시고 내가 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라고 하시는 교회도 있다고요. 왜 그럴까요? 똑같은 교회인데 어떤 교회는 하나님이 보호하고 지키시고 어떤 교회는 하나님이 밟아버리시고 촛대를 옮겨 그 교회를 그냥 그 자리에서 지역 교회를 뽑아버리겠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은혜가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삶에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보호하실 만한 이유를 찾으시려고 할 때 하나님 뭔가를 발견하실 수 있을까요? 내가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에 목숨 걸고 예배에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었는데 나는 아무리 열심히 발버둥치며 살아가도 뭐하네요? 하나님의 보호와 지키심은 나에게 주어지지 않는다고요. 하늘이 응답하지 않는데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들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는데 땅을 바라보고 있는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는데 내 삶을 바라본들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보호하고 지키시는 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보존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이지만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고 지키실 만한 하나님이 인쳤다는 표현이 성경에 보면 나오거든요. 인쳤다는 말은 도장을 찍었다 그 말이에요. 도장을 찍었다. 도장을 찍었다는 말은 뭐예요? 내 거다. 내가 보호하고 지킨다 그 말이거든요. 내가 보호하고 지킨다. 인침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 합당한 삶의 목적, 합당한 나의 믿음의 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의 모습이 여러분 안에 있어야죠. 근데 그렇지는 않고 하나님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세요. 내가 왜? 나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래도 하나님 저는 보호하고 지키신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건 어린아이의 신앙이고요. 그죠? 사명 중심의 신앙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